개인적 공권을 봅니다. 개인적 공권은 개인이 자기 이익을 위하여 행정주체에 대해서 가지는 권리입니다. 반사적 이익은 행정법규가 공익만을 위해 행정주체 또는 사인에게 의무를 부과한 결과 반사적 효과로 관련된 개인이 얻게 되는 이익이므로 법적으로 보호될 수 없습니다. 개인적 공권성이 인정될 때 청구인 적격, 원고 적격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 공권은 행정청에게 의무가 존재해야 하고 사익보호성이 인정될 때 공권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헌법 규정에 의한 공권이 성립할 수 있느냐? 일 차적으로는 개별 법규에 근거해서 공권의 성립 여부를 판단하고 헌법상 기본권은 이 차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것이 일반적인 입장입니다. 사회적 기본권은 행정법상 개인적 공권이 될 수 없습니다. 사회적 기본권의 성격을 갖는 연금 수급권, 헌법 규정만으로 실현할 수 없고 또 사회적 기본권인 환경권에 근거해서 구체적 권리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주로 자유권적 기본권, 변호인의 접견권, 알 권리, 정보공개 청구권은 헌법상 권리이며 개인적 공권으로서 인정이 됩니다. 조리에 의한 공권도 성립될 수 있고 공법상 계약이나 법규명령, 관습법에 의해서도 공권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규칙에 근거해서 공권이 성립할 수 없습니다. 개인적 공권이 확대화되는 경향과 관련해서 처분 상대방이 아닌 삼자에게도 공권이 성립하는 대표적인 경우가 경원자, 경업자, 이웃주민 소송이 있습니다. 경원자 관계에서는 허가나 특허의 성격을 불문하고 원고적격을 인정하지만 경업자인 경우는 기존 업자가 특허업자일 때는 공권이 성립되며 허가업자인 경우는 원칙적으로 공권이 성립되지 않고 원고적격이 인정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허가업인 경우에도 어, 근거되는 법률이 해당 업자들 사이에 과당 경쟁으로 인한 경영의 불합리를 방지하는 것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경우에는 공권이 성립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일반 소매인 지정받은 담배 소매인이 거리 제한을 두지 않는 신규 일반 소매인 지정에 대해서 원고 적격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규 군내 소매인 지정 처분에 대해서는 다툴 수 없다는 걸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시외버스, 시내버스로 전환할 때, 그래서 기존 시내버스 업자가 법적으로 보호됩니다. 선박 운항사업 면허 처분이라든가 화물자동차 운송사업 면허에 대해서 기존 업자의 지위가 법적으로 보호되는 지위입니다. 그리고 인근 주민 소송과 관련해서 연탄공장 설치 허가에 대한 인근 주민의 이익은 법적 이익이고 또 엘피지 충전소 설치 허가에 대한 인근 주민, 화장장 설치 허가에 대한 인근 주민들의 이익이 다 법적 이익으로 보호됩니다. 또 공장 설립으로 인한 수질오염 우려가 있는 취수장으로부터 수도관 연결해 물을 공급받는 자들의 이익도 법적 이익으로 인정됩니다. 특히 환경영향평가 대상 지역 안의 주민들의 이익은 법적 이익이고 환경영향평가 대상 지역 밖의 주민들의 이익은 수인한도를 넘는 피해를 받거나 받을 우려가 있는 것을 입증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새만금 사건 관련 알아두시고, 강정마을 주민들은 반사적 이익이고 김해시장 낙동강 합류하는 하천수 주변 토지에 공장 설립 관한 법률에 따라 이제 공장 설립 승인한 처분한 사안에서 취수장에서 물을 공급받는 부산시, 광역시 거주하는 주민들 법률상 이익이 인정됐습니다. 그리고 곡물에 대한 일반 사용으로 인한 이익은 반사적 이익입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직접적 이해관계를 가지는 경우 법률상 이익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적 공권은 이전성이 제한되고 또 포기성도 제한됩니다. 그러나 성질상 대행이 허용되는 경우가 또 위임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성격상 이제 제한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권, 공의무, 승계와 관련해서 석유 판매업 양도 양수의 관계에서는 양도인에게 발생한 제재 사유가 양수인에게 승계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 행정개입 청구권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둘 다 이론적, 학문적 개념이며 판례가 이런 법리를 인정했다고 평가를 하지만 명시적으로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 이런 용어를 사용하지는 않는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은 행정청에게 재량권을 하자 없이 행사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재량 행위 영역에서도 공권이 성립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형식적 권리라는 거, 특정 내용의 처분을 할 것을 요구하는 권리가 아닌 하자 없는 재량권 행사해 줄 것을 요구하고 거기에 대응하여 하자 없는 재량권 행사 의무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특히 검사 임용 신청 사건에서 임용을 받지 못한 사법연수생이 다툰 사건에서 적어도 행정청은 재량권의 한계 일탈 남용 없는 위법하지 않은 응답을 할 의무가 있고 이에 대해 신청자로서도 한계 일탈 남용 없는 적법한 응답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을 명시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의 법리를 인정했다는 점을 다수 견해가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행정개입 청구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에 대해서 일정한 행위를 발동해 줄 것을 청구하는 권리입니다. 실체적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장공비가 출현하여 공비와 격투 중에 가족이 위협받았던 사건에서 세 차례나 경찰에게 출동을 도움을 요청했는데 즉시 출동하지 않아 사살된 사건에서 행정청의 부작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을 했습니다. 이것이 재량이 있는 재량권이라도 재량이 영이 되는 경우에 행정개입 청구로 전환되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경찰관이 농민들의 시위를 진압하고 시위 과정에서 도로상에 방치된 트랙터 한 대에 대해서 어, 안내 표지판도 설치하지 않고 그 결과로 이제 야간에 도로 진행하던 운전자가 트랙터 피하려다가 부상을 입었던 사건에서 또 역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어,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하고 행정개입 청구권의 관계는 어, 하자 없는 재량권 행사해야 되는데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이 재량권이 영으로 수축됐을 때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이 행정개입 청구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권력관계에 대한 걸 공부를 했는데 전통적 특별권력관계는 오늘날 더 이상 타당하다고 볼 수는 없고, 오늘날에는 이제 국가공무원, 교도소 수용자, 국립학교, 학생 관계처럼 특별한 법률관계가 인정은 되지만 일반 국민보다 더 많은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지만 법치주의의 원리가 적용되고 필요 최소한의 기본권 제한을 해야 하며 과도한 조한, 제한 조치에 대해서는 사법심사가 가능하다는 것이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 권력관계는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성립할 수도 있고 동의에 의해서 성립할 수도 있으며, 특히 강제적 동의에 의한 학령아동 초등학교 취학을 시켜야 될 의무가 있다는 점에서 강제적으로 동의가 인정될 수도 있다는 걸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적이 달성되면 소멸되고 스스로 임의탈퇴에 의해서 공무원이 사임한다든가 학생이 자퇴한다든가 임의탈퇴에 의한 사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농지량조합과 직원의 근무관계는 특별 권력관계입니다. 국립교육대 학생에 대한 퇴학처분은 특별 권력관계에 있어서 처분이며 사법심사 대상이 됩니다. 육사생도, 육군 삼사생도 이 퇴학처분 사건과 관련해서 육사생도가 이제 생활 예규를 위반해서 어, 여자친구와 원룸에서 동침했던 사건에서 이게 도덕적 한계를 넘는 동침이나 그런 행위도 아닌데도 어, 퇴학 처분을 했던 사건에서 사회통념상 현저하게 타당성을 잃어 징계 재량권 일탈 남용한 경우에 해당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육군 삼사관학교 생도 네 번 음주했다는 이유로 퇴학 처분한 사건에서도 일반정동자권 사생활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는 것으로 무효라고 봤습니다. 군인이 상관의 지시와 명령에 대해서 헌법소원 등을 재판 청구권을 외부 기관에 행사하는 거 군인의 복종 의무에 위반했다고 볼 수 없다. 동장과 구청장의 관계도 특별권력관계이며 위법한 처분에 대해서는 동장이 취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